6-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O를 중심으로 하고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위의 점 C에 대하여 삼각형 ABC의 넓이와 부채꼴 BOC의 넓이가 같다. 각 BOC를 라디안 세타라고 할 때, 그러니까 세타 라디안이라고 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은, 그래서 이 각도를 이제 표현해 달라는 것인데, 이게 반원이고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90도가 되겠지? 따라서 ABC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이 되고, 그 다음 원 위에 있으니까 반지름을 이렇게 R로 표현해서 각각 반지름이 R인 것들을 표시해 주면 이 삼각형 ABC의 넓이를 내가 표현할 수가 있는데, 뭐 되게 간단하게 볼 수도 있겠지만 배운 대로 하면 이제 삼각형 반식으로 가니까 AOC의 넓이는 이게 2분의 1 하고 두 변과 R의 제곱 그리고 끼인각인데, 끼인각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삼각형 OBC 같은 경우는 2분의 1 역시나 R의 제곱하고 끼인각 사인 세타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, 얘는 뭐 알고 있지. 2분의 1 R의 제곱한 다음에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그냥 사인 세타로 쓸 수 있는 거잖아. 따라서 두 개가 동일하네. 두 배를 해주게 되면 삼각형 ABC의 넓이가 R제곱 사인 세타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네. 사실 이렇게 구하지 않아도 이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요 길이를 높이라고 한다면 이 반지름 R에 대한 삼각형 요 AOC의 넓이는 R 곱하기 2분의 1 높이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R만큼의 넓이인 OBC는 당연히 R 곱하기 이 높이 해서 2분의 1 한 걸 테니까 똑같이 나오겠지. 뭐 어쨌거나 삼각형 ABC의 넓이는 다음과 같이 표현을 했고, 두 번째로 부채꼴 같은 경우는 요렇게인데 이 BC, 호의 BC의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요 반지름을 R이라고 했으니까 2분의 1 RL이 바로 요 OBC의 넓이가 되겠지. 근데 L 같은 경우는 얘가 R 곱하기 세타, 즉 반지름 곱하기 요 각도, 라디안으로 나타낸 각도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인 거네. 따라서 R제곱 사인 세타랑 2분의 1 R제곱 세타랑 같다고 놓으면 식이 성립하는 거지. R제곱은 0이 아닐 테니까 날려주면 세타는 2 사인 세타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.